무휼 고구려 제3대 대무신왕은 전쟁과 강력한 통치로 고구려를 강대국으로 성장시킨 전설적인 왕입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따르면 그는 고구려의 영토를 넓히고 외세의 침입을 막으며 고구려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무휼은 어려서부터 용맹한 전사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특히 부여와의 전쟁에서 보여준 그의 지략과 용기는 많은 백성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공로로 그는 일찍이 왕위를 계승하였고 왕이 된 후에도 계속해서 국방을 강화하며 나라를 발전시켰습니다. 무휼의 통치 아래 고구려는 강력한 군사력을 갖춘 나라로 변모했고 주변국들은 고구려를 경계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하여 고구려의 정치적 기틀을 다졌고 여러 번의 전투에서도 직접 군을 지휘하며 병사들과 함께 싸우는 왕으로서 존경받았습니다. 대무신왕이라는 그의 칭호는 신과 같은 강력한 왕이라는 의미로 백성들이 그에게 바친 존경과 두려움을 상징합니다. 오늘날 무휼은 고구려를 번영으로 이끈 영웅이자 현명한 통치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용맹과 지도력의 상징으로 오랜 세월 전해지고 있습니다.